자, 이번 시간은 우리 수도권 정비계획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 시간까지 수도권의 기본적인 발전계획이라든지 어떻게 수도권이 변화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봤다면, 오늘은 이제 수도권을 정비하기 위한 실질적인 법령에 의해서 <clears throat> 만들어지는 그 계획을 한번 살펴보죠. 그래서 우선 수도권 정비계획이 뭔지 한번 봐야 되고요. 우리 크게 나누고 있는 그 권역들, 그리고 그 계획의 수립 단계, 그리고 수도권 정비위원회의 역할, 그리고 이제 과밀 억제 권역의 그 과밀 부담금 제도까지 전반적인 법 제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도권 정비계획의 개념, 자, 기본적인 목적을 알아야 되고, 계획 체계상의 위치와 용어, 그리고 기본 방향, 그리고 수도권 계획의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수도권 정비계획이라는 것은 근거법, 수도권 정비계획법 1982년 12월 31일에 제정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법에 의해서 1980년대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으로 권역 내 인구 및 산업의 적정 배치와, 즉 인구 및 산업의 적정 배치와 과밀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수도권 전체를 과밀 억제 권역, 성장관리 권역, 자연 보전 권역 등의 세 개의 권역으로 구분해서 권역별 정비 전략에 따라 관리하고 있다. 자, 기본적으로 수도권 정비법이라는 건 뭐예요? 그러니까 수도권 정비계획이라는 것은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과밀억제, 성장관리, 자연보전 권역 등으로 나눈다. 그 이유는 인구 및 산업의 적정 배치와 과밀화 방지를 위해서 하겠다. 자, 그럼 과밀 억제 권역이라는 것은 개발 억제하는 거죠. 그렇죠? 개발을 억제하는 것이고, 성장관리는 이전을 수용합니다. 과밀 억제, 이전 수용, 그리고 자연보전 권역 같은 경우 한강 수계의 보전, 즉 한강 보전이라는 큰 목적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도권 정비계획의 디테일한 내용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크게 이 세 가지, 과밀 억제 권역, 성장관리 권역, 자연보전 권역의 역할. 과밀 억제 권역 같은 경우 개발 억제고요. 성장관리는 이전 수용, 그리고 자연보전은 한강 수계의 보존. 요 큰 세 가지 목적에 의해서 여러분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과밀 억제 권역이라는 것은 인구 및 산업이 과도하게 집중돼요. 즉 사람이 엄청나게 많이 모여진 지역이죠. 그래서 그 이전 또는 정비가 필요한 지역이다. 그러니까 산업이나 사람, 인구나 사람이 너무 많이 모였기 때문에 정비나 이전이 필요로 한다. 그래서 서울, 인천, 부천, 수원, 성남, 고양, 안양 등 서울의 중심부 주변의 주요 도시들이 해당된다. 즉 서울 바로 외곽에 근접한 지역들이 과밀 억제 권역이다. 즉 이곳은 뭐다?
인구 및 산업이 너무 많이 모였다. 지금 보시면 어쨌든 경기도권의 큰 도시죠. 그렇죠? 부천시, 수원시, 성남시, 고양시, 안양시 등등등 다 신도시가 함께 건설된 도시죠. 일기 신도시의 범위잖아요. 분당 신도시, 일산 신도시, 평촌, 중동 다 일기 신도시 근교에 있었다. 과밀 억제 권역에서는 서울시의 경우 일정 규모 이상의 상업, 업무용 건축물이나 복합용 건축물에 대해서 인구 집중 유발시설을 억제하기 위한 과밀 부담금제를 채택한다. 그 외에도 공장 및 학교 시설에 입지하고자 할 때는 총량 규제로 제한하게 된다. 자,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것은 과밀 부담금 누구에게 부여를 해요? 인구 집중 유발시설. 인구 집중 유발시설은 뭐예요? 상업, 업무용 건축물, 복합용 건축물이 인구 집중 유발시설이다. 그래서 인구 집중 유발시설인 상업, 업무용 건축물, 복합용 건축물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다? 과밀 부담금을 매긴다. 그 건물 사람 많이 모이게 하고 산업 집중하니까 돈 더 내라. 과밀 부담금인 거죠. 그리고 그 외에 학교, 공장 및 학교 시설에 입지할 때는 총량 규제. 총량 규제라는 건 뭐예요? 양이 정해졌다. 그렇죠? 학교의 양도 정해졌고 공장의 양도 정해졌다. 더 이상 못 들어오겠다. 지정하는 거죠. 그래서 총량 규제 같은 경우, 대학교 같은 경우 수도권에 지금 못 들어오는 것들이 그런 내용이 된다. 자, 성장관리권역이라는 것은 이전을 수용한다 그랬어요. 성장관리권역은 과밀 억제 권역으로부터 이전하는, 그렇죠? 과밀 억제 권역에서 산업 및 인구를 이전하도록 했잖아요. 못 들어오니까. 그 지역에 못 들어오니까 그런 것을 수용하는 지역이다. 즉 과밀 억제 권역으로부터 이전하는 인구 및 산업을 계획적으로 유치하고 산업의 입지와 도시의 개발을 적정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 지역이다. 자, 무슨 말이에요? 성장 억제 권역인 부천과 일산과 뭐 수원 등등등에서 못 들어오게 하니까 그것들을 어떻게 성장 관리 권역에서 이전을 수용하겠다. 이전을 수용하겠다. 그래서 화성시, 오산시, 평택, 안성, 파주, 김포, 포천, 양주시 등이 이들 지역에 해당하며 이들 지역 역시 인구 집중 유발시설 및 산업 입지에는 제한을 둔다. 즉 총량 규제는 두고 있다. 일정 부분 규제는 두운다. 하지만 과밀 억제 지역보다는 유연하겠죠. 과밀 억제 권역은 가장 크기 때문에 과밀 부담금제를 통해서 훨씬 더 강력한 규제를 채택하고 있다는 거. 이것이 두 번째 성장관리였고요. 세 번째, 자연보전권역은 한강수계의 수질 및 자연환경의 보전이 필요한 지역으로 한강수계의 수질 및 자연환경의 보전, 깨끗한 지역이라는 거죠. 수도권 내에서 한강 물줄기, 그렇죠? 남양주시와 광주, 이천, 여주, 양평, 가평군 등이 해당된다. 지금 말하는 지역들 보면 친환경 지역이잖아요. 우리 많이 놀러 가기도 하는 지역이고, 이런 지역은 환경적으로 그 한강 유역들의 보존을 위해서 자연보존 권역으로 지정하겠다. 그래서 이들 지역에는 일정 규모 이상의 택지 및 관광지 조성이 제한되며, 택지 및 관광지 조성, 즉 사람을 많이 모으고 뭔가 오염을 시킬 수 있는 요소들이 제한되며, 팔당호 주변 지역에서는 오염 총량제가 실시되고 있다. 팔당호, 우리 대한민국 서울의 수도, 서울의 이제 물이죠. 상수원을 보호해야 되는 게 팔당호잖아요. 그러니까 팔당호 주변은 오염 총량제, 오염을 유발할 수 있는 뭐 건축물이라든지 주택이라든지 이와 같은 것들의 총량을 지정해서 컨트롤하겠다. 그래서 수도권 정비계획의 큰 개념은 이미 세 가지만 제대로 이해하셔도 돼요. 과밀 억제 권역과 성장관리 권역, 자연보전 권역이 어떻게 구분되는가, 왜 구분하는가. 과밀 억제 권역은 인구 및 산업이 과도하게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규제하기 위해서 인구 집중 유발시설인 학교 및 뭐 상업 업무용 건축물에 대해서는 과밀 부담금을 부담하게끔 만들어줄 거고, 성장관리 지역에서는 그 앞서 말했던 과밀 억제 권역에서 밀려나온 거쪽에 들어가지 못하는 시설들을 수용하는 지역이 될 것이고, 즉 이전을 수용하는 지역이 될 것이고, 자연환경 보전지역은 한강 등을 보전하기 위해서 지정되는 공간이 된다. 자, 이러한 수도권 정비계획의 목적은 수도권의 정비에 관한 종합적인 계획의 수립에 대해서 그런 사항을 정리한다. 수도권에 과도하게 집중된 인구와 산업을 적정하게 배치하도록 유도하고, 수도권의 질서 있는 정비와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한다. 즉 정비와 발전 두 가지를 같이 진행하겠다. 그래서 기본적인 목적은 그렇죠. 어쨌든 과밀화에 따른 문제를 해소하자. 자, 그래서 기본적인 뭐 공간 체계는 이렇게 되겠죠. 국토종합계획 밑에 도종합 이렇게 있고요. 국토종합계획과 지역계획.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 지금 우리는 수도권 발전계획에 대해서 보고 있다. 수도권 발전계획은 기본적으로 큰 틀이라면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수도권 발전계획에 입각한 수도권 정비법에 의한 수도권 정비계획이죠. 그러니까 법령 용어가 되게 애매해요. 막 공부하시다 보면은 뭐 입안권자, 승인권자, 지정권자, 결정권자, 수립권자 뭐 다 다르죠, 지금 말이. 네. 그 개념들을 조금 정리를 잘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발전계획이나 정비계획이나 그 말이 그 말이다. 비슷하다. 그렇게 판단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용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2조에 대한 사항이네요. 자, 수도권이라는 건 뭐다? 서울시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그 주변 지역. 자, 대통령령은요, 인천시, 인천광역시와 경기도를 뜻합니다. 그래서 서울 수도권이라는 것은 서울특별시와 인천시 그리고 경기도 지역을 수도권이라 부른다. 수도권은 서울, 인천, 경기. 자, 수도권 정비계획은요, 국토종합계획의 기본으로 하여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따라 수립된다. 국토종합계획 밑에 두고 지역계획 중에서 수도권 발전계획에 의한 계획으로서 무슨 법에 의한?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수도권 정비계획을 수립한다. 말이 어렵죠? 그렇죠? 국토종합계획에서 지역계획을 수립해요. 지역계획의 그 내용 중에는 수도권 발전계획이 있는데 수도권 발전계획을 수립하기 위해서는 수도권 정비법에 의해서 수도권 정비계획을 수립한다. 그러니까 약간 둘은 좀 다르죠. 발전계획은 좀 앞으로 좀 나가기 위한 방안이라면 정비계획은 조금 이렇게 컨트롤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것이 그것이다. 그렇죠? 자, 인구 집중 유발시설, 인구 집중 유발시설, 인구 집중, 사람을 많이 모을 것 같은 시설들이 뭐가 있을까? 학교, 공장, 공공청사, 업무용 건축물, 판매용 건축물, 연수시설, 그 밖에 인구를 집중을 유발하는 시설들. 딱 봐도 사람들 많이 모이는 거죠. 학교, 공장, 공공시설, 업무용 건축물, 판매용 건축물, 웬만해서 다 인구 집중 유발시설이라는 거죠. 그렇죠? 주택 제외하고. 대규모 개발사업, 대규모, 커다란 개발사업들, 즉 택지나 공업용지 및 관광지 등을 조성할 목적으로 하는 사업. 소규모는 괜찮은데 대규모 사업들에 대해서는 규제를 하겠다. 그렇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수도권 정비법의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수도권의 기본적인 방향을 보면요. 수도권으로부터 인구 및 산업의 집중을 분산시키고 수도권 내부의 공간 구조를 효율적으로 정비할 것이며 자연환경과 조화된 개발 및 보존이 해야 되고 균형 발전을 통한 수도권 삶의 질을 향상하자. 이것이 기본적인 목적이고 목표겠네요.
행복도시, 혁신도시, 기업도시 건설과 함께 수도권의 계획적 관리가 필요하고요. 국제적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해서 대도시권을 형성해야 되며 서울의 세계도시와 인천의 동북아 물류중심의 도시와 경기의 지식기반 산업중심 도시화를 목적으로 우리는 수도권 정비계획을 수립합니다. 지금 얘기하고 있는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이죠. 개별적인 해당 지역의 특색에 맞는 계획을 수립하자. 자, 그러면 다음으로 수도권 정비계획의 내용, 즉 수도권 정비계획법 제4조에 의한 내용으로 수도권 정비계획은 수도권 정비의 목표와 기본적인 방향에 대해서 지정해야 되고요. 인구와 산업의 배치에 관한 사항, 권역의 구분 및 권역별 정비에 관한 사항, 인구 집중시설 및 개발사업 관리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또한 광역적 교통시설과 상하수도시설 등의 정비가 필요하고요. 환경보전, 수도권 정비를 위한 지원사항 등 위 사항과 함께 계획의 집행 및 관리에 관한 사항, 그리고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항들에 대해서 계획에 수립해야 된다. 자, 그럼 권역의 구분에서 좀 더 다시 한번 디테일하게 본다면요. 우선 우리 권역이 과밀억제, 성장관리, 자연환경 보전권역, 개발억제, 이전수용, 한강수계의 보존에 의해서 어떻게 볼 것이냐. 다시 한번 본다면 수도권의 정비권역의 구분입니다. 수도권의 권역을 구분하는데 수도권의 인구와 산업을 적정하게 배치하기 위해서 수도권을 세 가지 권역으로 구분하겠다. 어떻게? 과밀억제, 성장관리, 자연보전, 이 세 가지 권역으로 구분을 하겠다. 수도권에 과도하게 집중된 인구와 산업의 적정 배치를 유도하고 수도권의 질서 있는 정비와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자. 수도권을 세 개의 권역으로 구분하여 권역별 차등 규제를 시행하자. 차등 규제를 시행하자. 규제라는 건 뭐예요? 토지 이용 규제 뜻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행위들. 자, 우선 과밀 억제 권역입니다. 과밀 억제 권역은 전체 수도권 면적이 약 17% 정도 차지하고 있네요. 그래서 인구는 78%. 17%의 면적 중에 인구는 거의 80%에 육박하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는 거죠. 어디에? 서울과 인천, 수원, 성남, 일산, 고양 등등등 우리 과밀 억제 권역이 포함되는 지역, 그 지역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있다. 그래서 16개 시가 되는데 수원, 인천, 의정부, 구리, 남양주, 하남, 고양, 수원, 성남, 안양, 부천, 광명, 과천, 의왕, 군포, 시흥 등이 과밀 억제 권역으로 지정됐다. 그러니까 이 지역의 수도권 인구의 78%가 거주한다는 거죠.
두 번째, 성장관리권역이에요. 면적은 전체 약 50% 정도 차지하고 있으면 인구는 약 17% 정도 차지하고 있네요. 그래서 동천, 안산, 오산, 평택, 파주, 남양주, 용인, 연천군, 파주시, 양주군, 김포시, 화성시, 안성시 등이 성장관리권역에 포함된다. 자, 마지막으로 자연환경보전지역 같은 경우, 자연보전권역 같은 경우 전체 면적은 약 30% 정도 차지하고 있네요. 인구는 4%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인구가 저조하죠. 그래서 이천, 남양주, 용인, 가평, 양평, 여주, 광주, 안성 등이 이 지역에 포함된다. 자, 그렇다면, 자, 과밀억제권역. 인구 및 산업이 과도하게 집중되었거나 집중에 우려가 있어서 이전 또는 정비가 필요한 지역이다. 그래서 과밀화 방지 및 도시 문제 해소를 위해서 지정을 한다. 성장관리지역. 과밀 억제 지역부터 이전하는 인구 및 산업을 계획적으로 유치하고 사업의 입지와 도시개발을 적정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 지역으로서 이전 기능을 수용하고 자족 기반을 확충하기 위해서 지정한다. 마지막으로 자연보존권역 같은 경우 한강수계의 수질 및 자연환경의 보전이 필요한 지역으로서 한강수계 보전 그리고 주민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정하는 것이 세 개의 큰 권역이다. 그러면 이제 권역별로 행위 제한에 대해서 한번 보면요. 수도권 정비법에 의한 수도권 내의 과밀 억제 권역, 성장관리, 자연보전 권역 내에서 행위 제한은 다음과 같다. 수도권은 수도권 안에서 국계법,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도시계획 등 기타 법령에 의한 토지 이용 계획에 우선하여 적용한다. 무슨 말이에요? 국계법에 의해서 도시관리계획으로 지정한 내용보다 수도권 정비법 내용이 우선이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내용, 국계법보다 상위법으로 지정되어 있다. 당연한 얘기잖아요. 국계법은 시군종합계획을 뜻하니까 우리는 그거보다 한 단계 위 수준인 지역계획을 하니까 수도권 정비계획이 더 상위법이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우선 공장 같은 경우 모든 지역에서 다 총량 규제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총량, 공장이 입지할 수 있는 양을 지정하겠다. 그래서 총량 규제에 따라서 공장을 이야기하고요. 학교 같은 경우 4년제 대학과 교육대학교. 자, 과밀억제 권역에서는 신설 금지를 한다. 수도권 내의 과밀억제 권역에서는 대학이 못 들어오네요. 그래서 3년제 간호대학 및 간호대학의 4년 승격은 수도권 심의 허용하겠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4년제 대학과 교육대학은 들어오지 못하는데 기존의 3년제로서 만들어진 간호대학이 4년제로 바뀌는 경우, 그렇죠? 우리 3년대 같은 경우 뭐 전문대라 부르잖아요. 전문대가 이제 4년 대학으로 4년제로 바뀔 때는 심의 후 허용을 할 수도 있다.
이전, 심의 후 가능하다. 즉 얘네들이 다른 곳으로 이전하는 것은 가능하다. 심의를 통해서. 다만 서울로는 못 들어오겠다. 서울을 제외한 그 주변부 일대에서 이전은 가능하다. 성장관리권역에서는 신설금지 마찬가지고요. 소규모, 즉 50인 이하의 대학은 심의 후 허용하겠다. 즉 도시 규모가 좀, 대학 규모가 좀 작은 경우는 허용할 수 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설금지고요. 대규모는 심의 후 허용을 한다. 자, 전문산업, 전문대학교겠죠. 전문대학은 신설을 허용하는데 단 서울 권역은 들어오지 못한다. 기타 산업 성장관리 권역에서는 신설을 허용한다. 근데 과밀 억제 권역에서는 산업대학은 금지하겠다. 그렇죠? 산업대학 같은 경우는 산업공해를 유발할 수 있는 거고, 자연환경보존지역 같은 경우 한강수계나 환경의 보존을 컨트롤해야 되니까 그 산업대학 같은 경우는 못 들어온다. 그리고 전문대는 심의 후 허용을 하겠다. 대학이라는 것이 어쨌든 인구 집중 유발시설이잖아요. 인구를 많이 유발할 수 있는. 그러면 권역의 특성에 맞게끔 허용과 금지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자, 공공청사, 증축, 신축, 용도 변경 등은 심의 후 허용한다. 그렇죠? 무조건 안 된다는 건 아니고 심의를 통해서 해야 되고, 판매시설, 과밀억제 권역에서는 과밀 부담금을 통해서 허용을 해주는 거고요. 돈을 내면은 건설하게 해주겠다. 그리고 성장관리는 규제 없이, 즉 이전 수용을 한다는 것이고, 자연환경 보존지역에서는 못 들어온다는 거죠. 그렇죠? 금지한다. 자, 택지 조성 같은 경우 100만 제곱미터 이상은 심의 허용하고요. 자연보존지역에서는 오염 총량제나 지구단위 구역을 통해서 심의를 하겠다. 그리고 수질 오염 총량제를 미시행하는 지역은, 즉 3만에서 6만 제곱미터 지역은 심의를 통해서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결정한다. 그래서 시험 문제 나오는 거는 이런 거, 이제 공공청사를 어떻게 결정하는가. 그리고 아까 봤던 대학 같은 것들 나오고요. 공업용지 같은 경우 이제 30만 이상은 심의, 그리고 자연환경 보존은 3만에서 6만 미만을 심의 허용한다. 큰 대규모 공업은 못 들어온다. 관광지 같은 경우 10만 이상 심의 허용이고요. 3만 이상에 따라서 심의를 하겠다. 즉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규제사항들이 여러분이 뭐 디테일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점점 갈수록 빡빡하죠. 그렇죠? 여기는 조금 더 유연한 거고, 이쪽은 아예 못 들어오게 하는 거죠. 못 들어오게 하는 이유가 이쪽은 과밀 방지고요. 이쪽은 환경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못 들어오게 하는 이 관계들 보시면 되겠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아마 이런 대학교들, 그렇죠? 대학교들 얘기하고 이 면적들 30만이고 10만이고 이 면적이 조금 자주 나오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됐죠. 우선 서울을 중심으로 이렇게 과밀 억제 권역, 그리고 성장관리 권역, 마지막으로 이쪽 가평, 양평, 광주, 이천 이쪽 같은 경우가 자연보전권역, 즉 깨끗한 지역들, 그리고 이전을 촉진해야 되는 지역들로 구분해서 우리는 수도권에 대해 성장관리, 과밀억제, 자연환경 보존지역에 대해서 지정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지금 우리 이제 기본적으로 수도권 정비계획이 어떠한 권역에 의해서 결정됐는가, 그렇죠? 과밀 억제든 성장관리든 자연환경 보존 권역이든 그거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 개발 권역들의 특성에 맞게끔 규제사항과 유도하는 내용들. 그래서 시험 보실 때, 준비하실 때, 혹은 우리가 살고 있는 수도권에 대해서 어떻게 지정되고 운영되고 있는지 알아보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것에 대해서 심의를 하기 위한 수도권 정비위원회와 기타 이제 행위 제한이나 인구 집중 유발 시설들에서 좀 더 디테일한 내용으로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